역시 손흥민이다. 한 달 만에 복귀한 손흥민이 브라이튼을 상대로 복귀전이란 사실이 무색할 정도의 맹활약을 펼치며 토트넘 팬들을 열광케 했습니다. 특히 후반 21분 45m 단독 드리블 질주는 2020년 푸스카스 상을 안긴 번리전 75m 질주 골 장면을 연상시키는 최고의 복귀쇼였는데요. 한 해외 네티즌은 손흥민의 순간 스프린트에서 전성기 호나우두를 떠올렸다고 말하기도 했으며 손흥민의 질주를 바로 옆에서 지켜본 해리 케인은 소니가 믿을 수 없는 일을 했다며 극찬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영국 전문가들은 그 믿기지 않는 45m 드리블 질주보다 손흥민의 다른 능력에 더욱 극찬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들은 경기 중 종종 하프라인 밑에서 포착되는 손흥민의 모습에 주목하며 손흥민이 있는 토트넘과 그렇지 않은 토트넘은 매우 큰 차이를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축구 분석가 글렌 머레이는 손흥민이 케인보다 더 중요한 선수라는 극찬을 보내기도 했죠. 대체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어떤 능력에 감탄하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그에 대한 해외 반응은 어떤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은 부상에서 복귀하자마자 선발 출전해서 68분을 소화해 토트넘의 승리에 공헌했습니다. 전반 12분 아담 웹스터의 공을 낚아채 해리 케인의 선제골의 기점 역할을 했고 후반 21분에는 폭발적인 스피드를 발휘해 수비수 사이를 파고들어 케인의 추가골을 도왔습니다. 직접 패스가 이뤄진 게 아니라 도움으로 기록되진 않았지만 손흥민의 지분이 큰 득점이었습니다. 토트넘의 레전드 로비킨은 영국 ITV를 통해 손흥민의 복귀를 매우 기뻐하며 손흥민의 활약은 환상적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는 솔직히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손흥민이다. 그의 플레이를 지켜보는 것이 정말 좋다며 손흥민은 특별한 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 팀에게 에너지를 제공하는 선수다라고 언급했습니다. 현역 은퇴 후 해설가 및 분석가로 활약 중인 글렌 머레이 역시 손흥민에 대해 극찬했고 머레이는 손흥민을 왕관 속의 보석이라고 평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가장 중요한 최고의 선수라며 케인보다도 더 중요한 선수는 손흥민이라고 말했죠. 이토록 영국 현지에서 손흥민에 대한 극찬이 쏟아지고 있는 것은 손흥민이 복귀하고 나서 토트넘이 완전히 달라진 팀이 됐기 때문인데요. BBC 현지 해설자는 손흥민이 필드에 들어서면 토트넘의 빌드업 수준이 달라진다고 말했습니다. 축구에서의 빌드업은 공을 가지고 팀 동료에게 연결하며 적진으로 나아가 공격하는 일련의 과정 중 기초 단계를 의미하는데 손흥민이 여기에 지대한 공헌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손흥민이 들어오고 나서 눈에 띄었던 것은 토트넘의 빌드업 작업이 매우 수월해졌다는 것이었는데요. 손흥민은 상대의 전방 압박이 들어오는 상황에서 효율적인 위치 선정과 동료를 활용하는 능력으로 볼배급이 매끄럽게 될 수 있도록 도왔고 후방에서는 효율적인 원터치 패스로 빌드업에 엄청난 관여를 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전방 압박이 보편화된 현대 축구에서 동료의 위치를 파악하고 정확하게 원터치 패스를 할 수 있는 것은 최고의 능력이라고 말한 바 있는데 손흥민은 그 능력을 여실히 보여준 것이죠.
간혹 그게 뭐 대단한 능력이냐고 의문을 제기할 수도 있지만 BBC 현지 해설자 등의 전문가들도 손흥민이 오고 나서 토트넘의 빌드업 수준이 달라졌다고 말했듯이 빅리그에서 뛰거나 국가대표 선수라 하더라도 원터치 패스 혹은 패스를 받자마자 퍼스트 터치 후 팀 동료에게 바로 정확히 패스를 줄 수 있는 선수는 많지 않습니다. 공을 잡은 후 자세 변환을 하거나 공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데 몇 초 정도 delay가 발생하기 마련이고 사방에서 상대 선수들이 사정없이 달려와 압박하면 팀 동료에게 부정확한 패스를 하거나 실수를 하게 되는데 이때의 실수는 곧 실점으로 직행할 수 있죠. 이것이 현대 축구에서 전방 압박이 최고의 전술로 평가받는 이유이며 손흥민의 경기 영향력이 실로 어마어마하다는 방증입니다. 다시 말해 손흥민이 전방에서 골만 노리지 않고 중원 또는 측면으로 향해 빌드업에 관여하는 능력은 손흥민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슈팅 능력만큼이나 대단한 능력이라는 것이죠. 현재 손흥민이 오고 나서 달라진 경기력에 토트넘 현지 팬들도 열광하고 있는데요. 인상 깊었던 현지 팬의 반응 소개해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모우라를 보다가 손흥민을 보니 손흥민이 축구를 얼마나 잘하는지 체감하게 됐다.